안녕하세요, 미미네예요. 오늘은 미니어쳐 해리포터 빗자루를 만들 거예요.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빗자루의 막대 부분은 도안을 먼저 그리고 만들 거예요. 가로 팔 센티미터, 세로 영 점 팔 센티미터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그 안에 막대 모양을 그려줍니다. 제가 그린 거는 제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둘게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폴리머 클레이를 길고 얇게 만든 다음에 바닥에 놓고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평평하게 밀어줍니다. 그 위에 도안을 올려주세요. 칼을 사용해서 도안 모양대로 잘라줍니다. 이제 도안을 떼내고 모서리 부분을 손으로 다듬어 주세요. 조심스럽게 뒤집어서 뒷면도 한 번 더 다듬어 줍니다. 이제 오븐에 구워줄게요. 단단하게 구워졌으면 줄이나 사포, 그라인더 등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다듬어 주세요. 이제 빗자루 모양을 만들 텐데요. 둥근 막대를 준비해 주시고요. 끝부분에 호일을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감아줍니다. 갈색 폴리머 클레이에 막대를 끼워주세요. 손으로 돌돌 굴리면서 빗자루 모양을 잡아줍니다. 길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빗자루의 빗금 무늬는 칼 등을 이용해서 살살 그어줍니다. 촘촘할수록 예쁘니깐요. 아주 촘촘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윗부분은 송곳으로 콕콕콕콕 찔러서 마무리해주세요. 오븐에 구워줄게요. 다 구워주셨으면 빼낸 다음 안쪽에 점토를 한 번 더 채워줍니다. 막대가 들어갈 공간을 놔두고 막대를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윗부분은 한 번 더 다듬어 줄게요. 오븐에 구워주세요. 이제 빗자루가 자연스러운 나뭇결이 나오도록 색을 칠해줄 거예요. 노랑, 빨강, 검정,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연한 갈색을 만들어주세요. 붓이나 손을 이용해서 드문드문 발라줍니다. 거기에 검정을 더 섞어서 진한 갈색을 만든 다음에 이것도 드문드문 발라주세요. 빗자루 끝에는 님부스 이천이라고 금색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글씨를 적어줬어요. 전체적으로 유광 바니쉬를 두 번 발라줍니다. 이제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밀리미터는 하나, 일 밀리미터는 두 개 잘라주세요. 금색 아크릴 물감을 칠해줍니다. 목공풀을 뒷면에 바르고 빗자루 윗부분에 띠처럼 둘러주세요. 간격을 맞춰서 예쁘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빗자루는 완성이고요. 금색 알루미늄 철사를 이용해서 받침대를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니퍼와 손을 이용해서 M자로 구부려줍니다. 가운데가 동그란 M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나타나는 주문은 아키오! 이렇게 해서 미니어쳐 해리포터 빗자루 만들기는 완성이에요.
저는 안녕! 바이바이!